네, 안녕하세요. 이케이지 모니터링을 동영상 촬영할 모두의 김선경입니다.
연습 잘해서 잘했잖아.
그린 물품을 정리합니다. 물품을 가져가서 환자에게 간호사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김선경입니다. 아, 어머니, 아, 우리가 얘기할까? 이름이 어떻게 되지? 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등록번호가 오공오공일일이에 이름은 한우리 맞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아, 지금 제가 우리가 숨쉬기가 조금 힘들고 그다음에 막 거칠게 숨 쉰다고 해서 지금 이케이지 심전도를 검사하기 위해서 이거 부착을 해서 심전도 검사 측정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지금 해도 되겠습니까?
네.
일단 상체를 노출시키는데 좀 뭐가 묻었는지 땀이 났는지, 땀이 난 부위가 있으면 땀을 제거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연결하고 그리고 왜냐면 알코올이 있어가지고 조금 알코올기를 날려야 돼서. 어, 미안. 그러고 나서 어, 방향에 따라서 맞춰서 붙입니다. 오른쪽은 밑에, 오른쪽 밑 쇄골 밑에, 그리고 아 이거 다 붙여야 되나? 그리고 왼쪽 이게 잘 안 뜯어지네요. 떨려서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쓰던 게 돼가지고.
어, 그냥 그냥 해요. 이거 오- 너무 오래 해서 그렇게 된 거.
여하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엘엘은 여기 중심 애가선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늑간 사이에 붙였습니다.
네, 너무 오래 해서 끈적거리나 봐요.
여하튼 붙였습니다. 그리고 덮어줄게요. 아, 지금 나온다고 칩니다. 치고 지금 산소 포화도가 어, 그리고 있고 지금 심전도가 지금 잘 뛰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아, 잘 뛰고 있는데 그 상태가 지금 낮은 수치를 알람을 설정을 해가지고 만약에 아, 경고음이 들리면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도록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케이지 모니터 리드를 이로 맞춥니다. 그리고 알람을 설정합니다. 네. 아, 지금 어, 설치를 해놨거든요. 만약에 경고음이 들리시면 저희한테 직접 얘기해 주시고요. 만약에 뭐, 어, 이걸 재는 동안 너무 활동을 많이 한다거나 그러면 이 심전도의 수치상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조금 어머니께서 옆에 상주하시면서 조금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도록 해주세요.
네.
더 궁금한 점 있으십니까?
아니요, 없어요.
아, 그러십니까?
네.
네, 그러면 어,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이게 갑자기 경고음이 울리거나 그러면 저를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나중에 다시 보겠습니다. 에스피, 어, 오늘 날짜를 적고 그 다음에 어, 저기 아이의 심전도 모니터상의 에스피오투 정, 어, 수치와 그 다음에 어, 거기 나온 하트 레이트나 이런 상황들을 다 기록하고 특별한 상황이 있었는지 기록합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끝.